삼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국회 여기에 계속 있었고 이천 특전사 갔다 오고 수방사 갔다 온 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홍장원 차장과 단 한 차례 만난 적도 없고 통화한 적도 없습니다. 아니, 만나야 메모에 가피를 할 거 아닙니까? 만나기 위해선 통화를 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정말 이 국민의힘 뒤집어 씌우기, 물타기 공작이 가련하고도 처절하고 불쌍합니다. 중단해 주시기 바라며 저의 통화 상세 내역, 여기에는 위치 정보까지 다 들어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를 위원장님께 제출하고자 하오니 잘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제가 홍장원 차장을 만났다고 하면 그 시간 장소만 특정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공개적인 필적 감정 열 번, 백 번이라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지금 필적에 대해서 감정 의뢰한 것도 아니고 우리 위원회에서 문제를 제기한 것도 아니고 지난번에도 먼저 지난번 회의 때도 박선원 의원이 필적에 대해서 내가 아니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우리가 뭐라고 했습니까? 왜 혼자서 그렇게 난리치세요?
국회의원들이 지금 지적하고
아니, 우리 위원회에서 누가 문제를 삼았어요? 그러면 나가서 언론에다가 얘기하세요.
자,
언론에다 얘기하지 왜 여기서 얘기하십니까?
자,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의원 상해, 의원 상해, 의원 상호 간에는 서로 간에 질의응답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기할 성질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알았습니다. 하여튼. 이거는 여기서 얘기할 것이 아니라 밖에서 얘기했으면 밖에 나가서 얘기해야지 왜 위원회에서 얘기하냐. 이거 첫 번째.